등비수열을 아까 어떻게 나타냈었냐면 우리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쭉 가서 에이엔까지 더한 거를 할 거야. 이거를 우리가 에스엔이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. 그쵸? 근데 다른 식으로 바꿔서 보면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원의 R, 에이 원의 R 제곱 더하기 쭉 가서 에이 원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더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. 이걸 에스엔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 상태로 여기에다가 뭘 곱하냐면 공비인 R을 곱할 거예요. 그러면 알에스엔이라고 나오고 에이 원이 한 칸씩 밀려. 얘네들이 R이 곱해지니까 다 이렇게 한 칸씩 옆으로 밀리게 될 거야. 이해 가니? 용아 여기까지 이해가요? R이 곱해지니까 에이 원 알, 어, 쏘리. 여기서 에이 원은 없죠. 에이 원이 에이 원 알, 에이 원 알 제곱 이렇게 다 한 칸씩 밀린 거예요. 그 뒤에 한 칸이 더 튀어나와서 얘는 뭐가 나오는 거냐면 에이 원의 R의 n제곱이 나오게 되겠죠. 자, 이 상태로 위아래를 서로 뺄 거예요. 빼기를 해주면 일 마이너스 R의 에스엔이라는 친구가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원의 R의 n제곱이 나오겠지. 그러면 여기는 에이 원으로 묶어주니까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이라고 나올 수 있고 최종적으로 에스엔이라는 친구가 일 마이너스 R분의 에이 원 괄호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이다 라고 나타날 수 있어요. 그리고 만약 위아래에 둘 다 마이너스 일씩 곱한다면 마이너스 일씩 곱한다면 R 빼기 일 분의 에이 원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라고까지 할 수 있겠죠. 고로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이렇게 유도가 됩니다.